이거를 오해하는 분들이 많다고.
어. 나도 그런 줄 알았었어.
수술실은 한번 수술 시작하면 팀 같은?
오버타임을 하면 한도 끝도 없이 한다는 거? 너 나한테 이렇게 줬어?
어, 꼰대, 꼰대.
너 나가.
어,
어, 너 나가라는 말도 많이 하시고 수술을 하는 도중에도 그 생각밖에 안 나.
인정. 안녕하세요. 5년차 <laughs> 수술방.
안녕하세요. 저는 수술실에서 6년차 간호사입니다. 어, 저는 입사할 때 일지망이 수술실이었어요. 이거 너무 사적인 얘기인데 그 당시에 만났던 병원에서 일했는데 무조건 OR이 좋다라고 추천을 완전 극추천을 해줘가지고 원래 학생 때까지는 OR 가고 싶은 마음이 1도 없었는데 지금까지 어찌어찌 잘 다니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좋다.
저는 원래는 원티드는 외과병동이었어요. 그래서 외과병동에 가게 됐는데 힘들었어가지고 <laughs> 저희 병원이 수술방이 분위기가 좋다고 들었어가지고 OR방으로 지원하게 됐어요.
제일 장점은 자기 일만 잘하면 된다? 내가 들어가는 수술은 나 혼자 들어가서 하는 수술이고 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책임지고 잘 완수한다면 아무도 나에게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고 태우는 선배가 없다. 하지만 <laughs> 그거 거기까지 완수하는 과정까지 내가 잘 하지 못한다면 교수님도 많이 뭐라 하시고
맞아.
너 나가.
어,
어, 너 나가라는 말도 많이 하시고 제일 장점은 처음부터 끝까지 내가 책임지고 완수한다면 아무도 뭐라 하는 사람이 없다.
음, 성취감.
네.
저는 일단은 병동에 있었으니까 인계, 인계가 확실한 것 같고 사실 수술방에서 인계라고 하면은 긴 수술 때 이렇게 넘겨주는 거?
음, 음, 음,
그래서 뭐 어디 드랩에 몇 개 있고 뭐 어디에 뭐 있고 뭐 소모품 뭐 썼고 이런 거 아주 간단한 것들인데 병동에서 인계는 사실 선임 선생님한테 잘못 주면은 진짜 큰일 나잖아.
음, 맞아.
너 나한테 이렇게 줬어?
트라우마.
근데 근데 아니 근데 여기도 그런 거 있긴 하잖아.
완전 트라우마야. 어, 맞아 맞아 있는데
어 있긴 한데 응.
아, 음, 덜하다.
있는데 약간 덜하다
어.
음,
덜하다. 환자 보호자 대면 없는 게 좋긴 한데 사실 일단은 수 마취가 전신 마취가 있고 그리고 국소 마취가 있어가지고 일단 환자는 상대하긴 해요.
복수마취.
음.
하지만 병동에 비해 덜하다는 점. 오버타임을 하면 한도 끝도 없이 한다는 거?
응.
그럼 제일 늦게 끝나면 몇 시에 끝나봤어?
일단 오늘도 동기가 오늘 그 간 이식 수술이 오후에 예정되어 있어서 데이 근무였는데 그 간 이식 수술이 다- 오후 5시에 콜 예정이라서 거의 간 이식 수술을 하면은 뭐 길게 하면은 10시간 넘게도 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어 기본 밤 12시는 다들 예상하고 있어.
12시에
뭐 나이트에 누가 와가지고 손을 바꾸지 않은 이상.
맞아 맞아. 오래 서 있는 거? 근데 수술마다 다 달라가지고 뭐 유로나 이런 수술 같은 경우에는 뭐 10분이면 진짜 끝나는 수술도 있고 시, 시술이라고 해야 되나? 끝난 수술도 있고 진짜 오래 하는 수술 아까 그 cadaver 같은 경우에는 10시간 이상 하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다 다르지만 기본적으로 3시간은 가는 수술들이 있어서 오래 서 있으면 압박 스타킹은 무조건 필요하다.
정형외과 수술이나 뭐 신경외과 수술도 그렇고 그 C-arm이라는 방사선이 나오는 그 엑스레이 기기를 사용하면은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C-arm복을 입는데 가벼운 거라고 해도 장시간 입고 근무하고 이게 서 있어 서 있다 보면은 목도 아프고
맞아 맞아.
맞아.
허리 아프고
허리 아프고 그래서 힘들어서 저는 제 몸을 포기했습니다.
맞아.
저는 한 세,
저는 입지 않습니다. <laughs> 잘 입지 않아요. 왜 그러니까 진짜 뭐 C-arm을 수술하는 도중에 C-arm을 많이 보는 교수님이거나 노출이 많이 될 것 같아서 걱정이 될 때만 입고 들어가고 뭐 웬만하면은 잘 안 입으려고요.
음, 음.
근데 입는 게 좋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무조건 무조건.
네, 어, 이- 입는 게 좋고 그리고 그게 여러 명이 공용으로 사용하다 땀이 많이 나는 선생님들이 한번
아 맞아.
기억난다.
입고 나오면 이게 막 축축해. 그래서 이거를
냄새다 냄새.
냄새나.
냄새도 나고 축축하니까 근데 이건 또 C-arm복은 또 세탁이 안 되잖아요.
맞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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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뭐 페브리즈를 뿌리는 정도? 그- 그러니까 입기가 싫어. 너무 찝찝해.
뭐 약간 랜덤으로 골랐는데 잘못 딱 입었는데
어, 어.
맞아.
축축해.
그럼,
어쩔 수 없이 입고 들어갈 때 진짜 그 찝찝함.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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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수술을 하는 도중에도 그 생각밖에 안 나.
인정.
오늘 집 가서 깨끗하게 씻어야겠다. <laughs> 이 생각. 같은 과에서도 같은 수술을 하는 교수님들이 한 명이 아니라 이제 여러 명, 두 명 이상이 있을 때 같은 수술이어도 사용하는 기구가 다르고 사용하는 뭐 소모품이 다 달라서 그런 거를 외워야 되고 그 교수님의 스타일에 맞게 준비를 해야 되고 수술을 해야 되고 수술실 간호사로서 기본 어, 무조건 기본 소양 글러브 사이즈가 다 다른데 저희는 일단 교수, 교수님들 글러브 사이즈는 당연하거니와 전공의들 사이즈까지도 다 외우고 있다.
그러면 무조건 갖춰줘야죠. 맞아 맞아 맞아. 이거를 오해하는 분들이 많다고.
어. 나도 그런 줄 알았었어.
음, 로컬이거나 하면은 거의 상근직이 많은 것 같아요.
맞아 맞아.
근데 거의 뭐 규모가 크거나 뭐 대학병원급으로 올라오면은 3교대를 하는 것 같아요. 저희 병원도 3교대를 하고 있고 데이, 이브, 나이트를 다 합니다. 그 대신 데이가 거의 주 근무고 거의 대부분의 인원이 데이에 많고 왜냐면 데이에 정규 수술이 많으니까 이브닝이랑 나이트는 엄청 소수로 소수로 하죠.
메인 소수
거의 이브닝은 한 10명 10명 남짓이고 나이트는 5명 정도 하고 있습니다.
미만. 응.
데이에 정규 수술을 하고 데이에 못 끝낸 정규 수술이나 응급 수술을 이브닝에 하고 나이트는 거의 뭐 응급 수술이나 진짜 뭐 정규에 수술 너무 많아서 밀린 수술을 조금 하는 정도?
음,
아니면 얼리 준비.
음.
음. 아침에 열리는.
다음날 아침에 일찍 부르는 수술을 하는 정도.
저는 제가 <laughs> 수술실에서 근무하면서 아, 나 진짜 수술실 간호사와 딱 맞는다.
오.
적합하다는 생각을 좀 했어요. 소심하기보다는
맞아, 맞아.
음,
여러 사람들과 융화되어서 잘
음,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일할 수 있는 간호사가 좀 일을 잘할 수 있거든요. 왜냐면은 수술실은 한번 수술 시작하면 거의 뭐 팀 같은? 그러니까 그 전공의 선생님이나 교수님이나 뭐 PA 선생님이나 간호 스크럽이나 circu나 다 같이 한, 한 수술에 한 팀이 되어서 같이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그 한 팀이 되기 위해서는 뭐 소극적인 선생님보다는 좀 적극적으로 같이 내 일이 아니어도 이렇게
레지던트
음, 음,
협동, 협동심이 강하고 한 팀이 되어서 일을 하는 간호사가 좋기 때문에 감염의 위험 때문에 온도를 좀 낮게 하는 경우가 있어서 수술실이 뭐 처음 오시는 분들은 막 춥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음. 진짜 추워, 근데.
어, 열심히 일하면 열심히 저는 한 번, 저는
열심히 일을 아는 거야. <laughs> 일을 하면 안
어, 꼰대, 꼰대.
저희는 꼰대가 맞습니다. 피해를 못 보는 것보다는 이게 사실 징그럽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뭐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와가지고 뭐 여기가 뭐 amputation이 됐다던가 아니면은 여기가 perforation이 됐다던가 그런 상황이 있었을 땐 좀 징그럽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수술 과정만 본다면은 그렇게 무섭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오히려 다 소독을 하고 incision 넣고 하니까.
응. 아 근데 냄새가 저는
아 냄새는 못 참죠.
낙인 나.
특히 OS
아니 AR 아니 AR 똥냄새 아니 AR 똥냄새 비위가 약한 사람들은 좀 힘들 수 있다.
저는 OS요. 근데 막 영화 같은 데 보면은 막 이거 뭐 GS 거 하다가 점심은 뭐 순대다 곱창이다 이렇게 하는데 아무렇지도 않지 않아요?
아,
아무렇지 않은데?
근데 그거 보고 막 엄청 아 그래요?
어, 나 좀 그래. 응,
안 맞는 걸로
근데 수술실에 막 원티드 하는 사람 중에서 원티드 하는 이유가 막 환자 보호자를 대면하지 않아서 오는 선생님들도 있을 거 아니야.
응, 응.
보호자랑 환자는 안 만나지만 같이 일하는 의료진들이 항상 옆에서 같이 일하는 거는 어느 병동이나 많고 수술실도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환자와 보호자가 없- 없지만 의료진이라는 사람과 함께 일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사람이 무서워서 오는 곳은 아닌 것 같아요.
맞아. 또 사람이 있어.
사람이 있고 그 사람과 같이 일해야 되고 그 사람과 부딪히면서 마음에 안 드는 점이 있을 거고 아 난 수술실 가면 뭐 사람 잘 안 만나고 어, 수술만 하면
수술만 하면 되니까
음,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레지던트 선생님들이
뭐 오래 서 있고 막 하루 종일 수술이 너무 많이 했을 때는 당연히 힘들지
음,
맞아 맞아.
지치고 그게 제일 힘든 것 같고 나도 막 교수님이 당연히 당연히 신규 때도 혼났고 지금도 혼나고 교수님이랑 손이 안 맞을 때 그리고 교수님이 저한테 뭐라고 할 수는 있죠.
음,
근데 그렇게 꾸중을 들었을 때 아, 저 사람 왜 나한테 또 막 난리야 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아, 내가 오늘 실수한 거는 인정을 하고 아, 다음에는 이런 실수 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는 편이에요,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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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수술하다가 돌발 상황이 발생하였을 때 아니면은 뭐 교수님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말씀하셨을 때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고 아
응. 어,
음,
이런 도구를 썼으면 좋겠다 이런 기구를 썼으면 좋겠다 뭐 어느
음,
음,
회사에 뭐가 있는데 한번 써보시겠어요? 라고
음,
음.
했을 때 그거를 제 말씀을 듣고 말을 듣고 사용했을 때 아 이거 써서 너무 좋았다 라고 말씀했을 때 제일 뿌듯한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곧
그럴 것 같은데?
음.
환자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교수님이 수술 끝나고 아 오늘 고맙다고 너무 잘했다 퍼펙트했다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실 때
음, 맞아, 맞아. 사실 저는 병동에 있었을 때 교수님은 너무 큰 존재였단 말이에요. 뭐 수술방에서 그냥 교수님이랑 뭐 얘기도 편하게 한다던가 이렇게 약간 친근한 얘기할 수 있는 게 그게 또 엄청난
맞아, 맞아. 대학병원 교수랑 그러기 쉽지 않은데.
이거 이거지. 짠.
뭐 이거지. 스트레스 이걸로 풀지. 학교 때는 거의 all day만 하니까 주말에는 다 쉬고 월화수목금 데이만 하니까 퇴근하고 거의 치- 동기들이랑 일주일에 한 세 번은 술 먹었던 것 같아.
맞아, 맞아, 맞아. 저도, 저도.
그러니까 그날의 스트레스는 술 먹고 풀고 그때는 체력이 됐어. 다음날 출근하는데 지장이 안 되지만
맞아, 맞아.
그때는.
지금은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아니면 여행 가고. 저희 나이대에 비해서 확실히 돈을 조금 버니까, 그리고 대학병원이다 보니까 애들에 비해서 많이 버니까 뭐 해외여행이라든지 좋은 숙소라든지 아니면 뭐, 뭐 호캉스라든지 이런 것들을 편하게 갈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여행 가는 게 전 취미.
음. 친동생이 있어. OR을 추천하는지.
저는 5월 추천해요.
저는 비추천합니다.
이거는
키가 작아도 스크럽으로 일하기 어려움이 없는지. 스크럽이랑 서큐의 차이. 의사와 친한가요? OR 간호사의 월급은 어떻게 되나요?
근데 선생님 얼마 벌어요?
한번 볼까?